윤석열 총 쏴 죽인다 두고 친구끼리 그런 얘기 많이 해.
진짜 한심합니다. 에? 했다면 농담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참담해야 될 사람 하나 더 있습니다. 누구냐면 박성재인데요.
아, 그쵸.
조만간 이 차 구속영장이 아마 청구가 될 텐데요. 이번엔 완전 빼박 스모킹건이 나왔습니다.
음, 네네.
자, 자 그런가 하면은 뭐 지금 한동훈이 갑자기 소환이 되고 있는데 제이티비씨에 따르면
당신이 한동훈 총 쏘겠다고 곽종근 윤석열 면전에서 폭로.
네, 윤석열이 곽종근을, 곽종근 장군을 자극했지.
네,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도 지금 못 막는 대형 사태가 난 거죠.
그랬죠.
선택적 출석, 선택적 정의와 공정으로 온 국민을 괴롭혔던 윤석열이 선택적 출석으로 일부러 그 김성훈 할 때도 이렇게 말하려고 그러면 쳐다보잖아요.
네네.
많이 그럼 말을 바, 어버버 바꾸잖아요. 그런 이제 효과를 노리면서 딱 일부러 나와서
일부러 나온 거죠. 어.
그쵸.
심리적 위하라고 그러죠.
음.
일종의 이제 압박을 확 가하면서 자기가 뭐 별의별 말을 다 했는데 그냥 한 방에 <laughs> 케이오죠, 사실은 이게.
음.
네.
그러니까 결국은 자극을 한 거죠.
네.
그나마 자기 검찰에서도 얘기를 안 했다는 것은 이제 전임 자기 이제 상관으로서 최소한의 어떤 예의를 갖추려고 했던 것으로 보이는데.
음. 이게 케이스는 다르지만 제가 조사를 받고 어, 또 방송에서도 말할 때 보통 이제 부하 실무를 한 어, 직원들 있잖아요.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검찰 조사 받고 할 때도 일체 그런 얘기를 안 했어요. 왜 그러냐면
음.
음.
하게 되면 실무 직원한테 엎어씌고 위에 꼬리 자르고 자기들 싹 빠져나갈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안 했단 말이에요.
음.
그런데 만약에 그들이 계속 괴롭히고 유사시 뭐가 되면 이제 말할 수도 있는, 그래서 제가 이런 식으로 답을 했다고요. 모른다 하면 나중에 몰랐다고 하다가 제가 법정 가서 또 누구 이름을 대면 그게 이 증언이 바뀌는 게 되잖아요.
그쵸.
음.
제가 분명히 아는데 지금 이 자리에서 말하지 않겠다 이렇게 <laughs> 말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음.
안 했어요. 말을. 방송 이런 데서는 안 하고. 경우는 다르지만 만약에 이건 인간적인 거잖아요. 곽종근 사령관이 이런 말을 진작 해줬으면 저희로선 좋지만 본인이 어찌됐든 군인으로서 상명하복에 그동안 이렇게 왔던 군인으로서 인간적으로 이 부분까지는 안 하려고 했다.
음.
그럼 이해는 됩니다. 인간적인 부분에서. 그랬는데 거기다 대고 막 자존심까지 긁는 정도의 막 황당한 얘기를 하면서 뭐 술, 뭐 술, 그 말하고 싶었던 거죠.
음.
술이 취해서 사실은 그런 얘기할
음.
그쵸.
분위기가 아니었잖아요.
아, 그리고 분위기 좋았잖아.
예, 좋았잖아.
어.
술 분위, 술 분위기였잖아.
예, 같이 묻어서 그냥 이렇게 가려고.
뭐 이런 식으로. 음.
그러니까 어, 본인이 여기선 이건 더 이상 못 참겠다 해서 이제 얘기했으니까 이런 거는 거짓일 리가 없죠.
그럼요.
네.
그리고 어, 실제로 이게 뭐 당장 윤석열 쪽에서는 사실 무근이라고 뭐 거짓말이 일상이니까 당장 반박을 하고 나섰는데, 음.
아니 사실무근이었으면요 그날 그 자리에서 반박을 했어야죠.
근데 못했어요.
못했어요.
딱 곽 사령관이 얘기했을 때 한마디도 못했고 아쉬웠던 게 하나 있어요.
음. 음.
한동훈과 다른 정치인들이라고 말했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러면 재판장이 바로 다음번에라도 물어봐야 돼. 다른 정치인이 누구냐?
음.
바로 이재명 대통령 뭐 일 번 나왔겠죠. 또 뭐 몇 분 있겠죠.
음.
반드시 물어봐야 돼.
그렇습니다.
예.
자, 국임당에서 또 대응이랍시고 이걸 했습니다.
윤석열 총 쏴 죽인다 두고 친구끼리 그런 얘기 많이 해.
누가 그랬어요?
이준우 대변인 곽종근 증언에 윤석열 공개 두둔.
<laughs> 얘들은 두둔하는 거야?
어? 아니 가만있어 봐.
아니면은 보내는 거야?
친구끼리라니요. 대통령과 지금 <laughs> 저도 친구의 깐부예요.
그 다 친구들이에요? <laughs> 군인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좀 다 윤석열 주변엔 적밖에 없어, 제가 봤을 때. <laughs> 윤석열 스스로도 본인한테 적이야.
아군이 없어, 아군이.
어? 야, 진짜 한심합니다. 에? 했다면 농담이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 나오는데 한동훈이 딱 한마디 했어요. 쏴 죽일 때, 쏴 죽이겠다는 말과 관련해서 참담하다.
네.
말이 짧다. 에?
<laughs> 짧을 수밖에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본인도 스탠스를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너무 잘못 잡았죠. 자, 이렇게 참담한 상황이 이제 본격화 될 겁니다. 참담해야 될 사람 하나 더 있습니다. 누구냐면 박성재인데요.
아, 그렇죠. 윤석열 파면 전후 박성재 장관실 피씨 교체 및 하드 파기.
지금 이제 조만간 이 차 어, 구속영장이 아마 청구가 될 텐데요. 이번엔 완전 빼박 스모킹건이 나왔습니다.
음, 네네.
자, 뭐 이런저런 한겨레 단독과 제이티비씨 단독. 한겨레 단독에는 주요 팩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그런가 하면 제이티비씨 단독에는 어, 포인트, 팩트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종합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팩트는 요겁니다.
특검팀은 윤석열 탄핵 선고가 임박한 이천이십오 년 삼월 법무부 장관실 피씨 세 대가 교체된 정황을 확인했다.
야, 이제 탄핵 선고 직전에 이제 돌아왔잖아. 그래서 장관실 피씨 세 대를 교체했어.
음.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증거인멸 도주 우려가 없다고 해서 영장 청구가 기각이 됐기 때문에 도주 우려 증거인멸 요걸 좀 강조를 하는 팩트들이 이제 특검을 통해서 흘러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께 전문업체는 법무부 장관실 피씨의 하드디스크를 천공 파기.
그렇죠.
네,
이게 이제 본인들이 불법이나 잘못됐다는 인식이 없으면 천공이라는 게 뭐예요? 구멍을 하드에다 대고 그냥 <laughs> 뭘로 이제
뚫어서. 네.
보통 degaussing 정도로 하잖아요.
degaussing 형태로 하죠. 근데 degaussing도 요즘 또 첨단
어.
어.
기법으로 포렌식이 될 수가 있으니까 물리적으로 때로 부순 거잖아요.
아예.
구멍을 뚫어서 아예.
천공이 보다가 깜짝 놀라겠네.
여기도 천공이 나왔네.
<laughs> 저도.
<laughs>
<laughs>
<laughs> 천공 스승께서 깜짝 놀라시겠네.
어, 이거 보면 천공이 파괴한 줄 알겠어요.
나 며칠 전에 여기 지금 청와대 옆에 있는 삼청동 저희 스튜디오거든요.
<laughs> 네.
천공이 여기 지나다니더라고요. 앞에 도포 입고.
어,
그래서
어머.
어.
좀 가가지고 사, 사진 찍고 뭐 한마디 하려다가 아휴, 지저분해서 <laughs> 말 섞기 싫어서 안 갔습니다. 귀찮아서. 진짜 죄송합니다. 제가 의외로 비유가 약해요. 그래서 말을 섞고 싶지 않아가지고 안 나갔는데 여하튼 간에 천공에서 <laughs> 파기했대.
어.
<laughs> 그러니까 이 두 개예요. 하나는 장관실 피씨를 교체한 것도 모자라서 한 달 뒤에 또 축적된 내용이 있을까 봐 아예 그냥 천공 <laughs> 파기. 자, 제이티비씨가 하나 더 보탭니다. 뭐냐면 요겁니다.
지난해 십이월 사일 새벽 한 시쯤 신용해 전 교정본부장으로부터 구치소 <laughs> 오늘 왜 이럽니까?
어, 신용한인 줄 알았어. 네.
구치소 수용 현안 문건을 메신저로 보고받은 뒤 삭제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야, 바로 다음 날. 어?
그런데 요거보다 이제 앞서서 그 십이월 삼일 날 포고령 딱 나오고 나서 이 분 만에 신용해 그 교정본부장이 직원한테 어떤 지시를 하잖아요.
음.
그 파악에 대한 거를.
네네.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포고령 나온 지 이 분 만에 했다?
음.
사전에 장관한테 뭔가를 연락을 받았다는 거잖아요.
음, 이미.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포고령 전부터 알았다고 봐야죠.
이미 전부터 알고 있었던 거지. 음.
네.
자, 일단 요게 영장이 아마 주요 내용을 뒷받침하는 팩트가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이게 박성재 씨는 정말 중요한 게요.
네.
그 지난번 영장 기각될 때 위법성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 그랬거든요.
그렇죠.
증거인멸 도주 우려 이것도 그렇지만 그중에서 위법성에 대한 인식이라는 걸 왜 넣었을까를 보면 간단합니다.
네네.
통상적인 업무라고 주장을 하잖아요. 어, 당연히 이 저기가 계엄이 났으니까 법무장관으로서 통상적으로 나는 수용인원 체크했고 이렇게 이제 통상으로 그걸 하는 거잖아요.
음.
음흠.
그러면 저거 뭐야 행, 지금 구속돼 있는 그 행안부 장관도 뭐 소방 저 전기 차단하고 하는
이상민.
통상.
것도 이 사람은 주장을 잘못했네. 그냥 통상이라고 그걸 주장했어야 되는데, 근데 왜 여기서 길목을 차단하느냐.
네, 통상적으로.
대법원에서 회의를 바로 했잖아요.
음흠.
그것 자기들이 위법성 인식이 없고 통상적인 계엄령이 선포됐으니까 통상적인 업무다라고 지금 해오는 거잖아요.
그렇죠. 기계적으로 한 거다.
이게 깨지면,
음.
음.
이게 깨지면 본인들 업무도 통상적이지 않을 수 있어서
그렇죠.
음, 음.
강력 블로킹을 해온 거죠.
맞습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를 한겨레 그리고 제이티비씨 단독 보도를 통해서 추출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증거인멸 도주 우려와 관련된 그런 이제 반박 팩트들이고요. 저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 불법성에 대한 인식이 있었느냐 여부를 결정하는 또 중요한 단서가 또 하나, 중앙일보에서 기사가 나왔어요. 자, 뭐 어떤 기사냐면 요겁니다. 바로 불법성 알고 있었어.
박성재 폰에 검찰 특활비 삭감 문건, 계엄 정당화 논의 정황.
무슨 얘기냐면 십이월 어, 사일 날 안가 미팅에 가잖아요. 안가 미팅에 가면서 이 특활비가 국회에서 어떻게 삭감됐는지를 그 보고를 받았대. 그래서 요걸 가지고 들어간 거야, 안가에. 그러니까 뭐야, 그 안가에서 모인 자들이 다 법, 법률 법꾸라지들이잖아. 이제 어차피 계엄은 해제됐고 당장 요게 정당했다라고 하는 합리화를 위해서 윤석열 변호사들이 모인 거야. 그래서 이 삭갈비, 검찰 특활비가 삭감된 게 어느 정도인지를 조사시켰다는 거야. 조금만 기사를 읽어볼까요? 어떤 내용이냐면 음, 요겁니다. 자, 법조계에 따르면 특검팀이 법무부 검찰국이 작성한 검찰 특활비 삭감 및 검사 탄핵 소추 관련 문건을 휴대폰에 내려받은 기록을 확인했다는 것입니다. 박, 저 박성재 장관이. 이 문건은 어떤 문건이냐면 요렇게.
어, 가, 같은 날 국회가 계엄을 해제한 후 박 전 장관이 임세진 전 법무부 검찰과장에게 지시해서 작성된 것으로 이천이십오 년 예산안에 검찰 특수활동비 팔십억 원 및 특정 업무 경비 오백육억 원 전액이 삭감된 내용, 국회가 탄핵 소추한 검사 인원수 등이 수록됐다고 한다.
네. 네, 그러니까 바로 계엄 해제된 직후에 법무부 검찰과장한테 시켜서 계엄의 정당성에 관한 논리와 팩트를 뒷받침하는 자료를 챙긴 거야. 내려받았다는 거 아니야. 그래서 이걸 가지고 안가 모임에 간 거지. 그러니까 불법인 걸 알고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서 음. 주요 내란 참여자로서 역할을 했다 하는 부분까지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중요한 자료를 입수했어요.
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본인이 이게 아, 앞에 한 짓이 합법적이고 정당했다 그러면 뒤에 어떤 알리바이나 증거를 만들 이유가 없거든요.
음. 그렇지. 이게 불법인지 몰랐으면 이런 거 준비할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거 불법 아닌 줄 알았는데 하려면 가만히 있고 이렇게 어디 가서 누워
그렇죠. 가만히 있어야죠. 가만히.
그치.
있었다가 가야, 아, 정말 몰랐구나.
네. 그리고 폰도 없앨 일이 없었죠.
음.
본인이 주장한 건 이거예요.
네.
폰을 삭제를 했지만 그 폰을 안 버리지 않았냐 이거거든요.
그죠.
<laughs> 근데 삭제라는 게 그러면 일반인들이 삭제하면 안 붙잡혀. 저 바로 이게 바로 그냥 영장에서 어, 증거인멸 도주 우려로 바로 인정을 해버리는데.
음. 그렇죠.
<laughs>
<laughs> 네, 씨알도 안 먹히는 소리를 명색이 저 법 전문가들이 하고 있으니 얼마나 웃긴 노릇입니까?
예.
마지막으로 정말 코미디 같은 얘기 하나 찾아놨는데요. 자, 엠비엔 단독이랍니다. 이것도.
김건희 여사 <laughs> 법원에 보석 청구.
아, 이건 저는,
보석을, 보석을 주면요 바로 안 어지러워져요. <laughs> 지금 어지럽다 그랬는데.
저는 이게 백화점에 보석을
아유.
그렇죠.
청구했다는 건지 알았어요.
<laughs> 내 보석 내놔 하고 청구했나?
아유.
<laughs>
근데 사유가 뭔가 봤더니 동아일보에 따르면
김건희 법원의 보석 청구 어지럼증, 불안 증세 치료 필요.
안 어지러우면 이상한 거고 안 불안하면 이상한 거 아니에요?
아,
이 정도로 본인이 해온 일이 있는데.
거기 들어가 있으면 모두가 그렇지. 네, 네.
아, 저 국민들은 저들 지켜보면서 어지럽고 사실 불안해
네. 네. 네, 그럼요.
다, 다 이
왔습니다.
네.
증세가 있습니다, 지금 국민들.
너무나 정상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보석 안 줄 것 같습니다.
네. 병원 가서 <laughs>
통일교한테 달라고 그래요. 통일교한테. 자, 아, 오늘도 정말 바쁜 우리 신용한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눴는데요. 정말 어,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만 요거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laughs> 충북지사 후보 적합도 굿모닝 충청, 충청권의 거의 유일한 정론지지요. 여기서 조사를 했는데 어, 이게 모집단이 천 명이 넘습니다.
그 갤럽이 전국을 천 명 보통 발표하는 거니까 한 지역을 천 명으로 하는 거니까 큰
네,
어, 많은 거죠.
거죠, 모집단이.
네.
엄청나게 정확한 거고 어, 전국 단위 여론조사로 따지면 거의 만 명 또는 그 이상에 대한 수준의 어, 여론조사입니다.
큰 거죠.
어, 충북지사 관련해서 김영환이 십사 점 구가 나오는 것도 놀랍지만 신용한이라고 하는 사실 정치적으로 보면 진짜 루키, 어, 새로운 인물인데 내란 과정에 기여도를 여러분들이 평가를 해서 노영민 실장보다도 훨씬 높은 이십이 점 일 퍼센트가 나왔다 하는 거 정말 어, 요것도 정말 새로운 이변이면서 반가운 소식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직 뭐 시작도 안 한 거고 정말 이렇게 국민들 열망이 어떻구나, 과연 포인트를 어디에 두고 계시구나 하는 것들을 정말 무거운 마음으로 그런 걸 제가 과연 감내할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을 계속 해야죠.
네, 그 고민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바쁜 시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지영 씨,
네, 저도 감사합니다. 달고나 여러분과 함께해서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오늘도 방송하시나요?
아, 네. 오늘 재방송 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